안심거래 인증 사업자에게 휴대폰을 판매하면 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삭제해준다. 안심거래 인증사업자는 공장 초기화 또는 개인정보 삭제 프로그램을 통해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삭제 확인서도 발급해줘요. 안심거래 인증사업자에게 중고폰을 구매했을 때 이후 문제가 발생해도 환불, 반품이 불가능하다. 안심거래 인증사업자는 판매한 중고폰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판매 시 설명과 다른 점이 발견될 경우 일정 기간 내에 반품, 환불을 해줘요. 안심거래 인증사업자는 중고폰의 매입 가격을 알기 쉽게 안내한다. 안심거래 인증사업자는 중고폰의 등급별 매입가격 정보를 제조사, 모델별로 안내하고 해당 정보를 홈페이지 또는 영업장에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도록 게시해요. 중고폰 안심거래 인증사업자는 중고 단말 안심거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해요.